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답변의사 이형곤입니다. 네, 코골이 치료에 좋은 방법이 없는지 물어보셨는데요. 코골이 치료에 좋은 방법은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선택하기에 앞서 먼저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부터 제대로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수면다원검사가 필요하신데요. 수면다원검사를 통해서 내가 코골이는 어느 정도 심한지 그리고 코골이와 같이 동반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인 수면무호흡증이 내가 얼마나 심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평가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수면무호흡증 상태에 따라서 수술적 치료, 구강 내 장치, 아니면 양압기 치료 등을 선택해 볼 수 있고 그 중에 내, 나한테 가장 필요한 치료 방법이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면다원검사를 통해서 본인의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상태를 확인하시고 그에 따라서 앞서 말한 세 가지 치료 방법에 따라서 코골이를 효과적으로 치료하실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